자, 4과 능률 영어 4과 강의입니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의 집을 지어주는 자원봉사 얘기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도 이런 프로그램 비슷한 게 하나 있었어요. MBC인가 했었는데 혹시 김용만이란 개그맨 알아요? 김용만?
네.
어떻게 알아? 너 나이 때?
TV에서
가끔 나온 김국진 뭐 이런 애들이 있었. 아니, 김국진도 알죠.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한참 이제 지금 유재석처럼 많이 나올 때, 유재석이랑 나이 차이는 별로 안 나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좀 일찍 자꾸 유재석은 이제 롱런을 하는 거죠. 어쨌든 그 사람들이 주가 돼가지고 단비라는 프로그램을 했어요. 단비라는 프로그램이 뭐냐면 그 물이 부족하고 더러운 물을 갖다 먹어야 되는 아프리카나 동남아 국가들 있잖아요. 가서 우물을 파주는 프로젝트였어.
음,
우물도 퍼주고 가끔 집도 져주고 이런 거. 되게 재밌게 봤거든. 그러니까 물이 정말 귀한 아이들한테, 그래서 멀리까지 길어야 되는 아이들한테 깨끗한 물 퍼주고, 얼마나 애들이 행복하는데 그거 하나 가지고 밝게 웃는데. 그래서 아, 이 프로그램 너무 좋다, 나는 너무 행복하다 그랬는데 금세 없어졌어.
네.
6개월 만에.
어,
없어진 이유가 국내 비판 여론이 이렇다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나라도 힘든 애들이 있는데 왜 거기까지 가서 그러냐. 아, 나는 근데 그거는 좀 그랬어. 우리나라는 더러운 물 먹진 않잖아.
음,
물론 어렵고 힘든 아이들이 있어. 근데 그 아이들은 우리가 당연히 보호해야 되는데 그 아이들을 보호하면서도 최소한 더러운 물 먹는 아이들 우물을 파줄 정도의 여력은 우리나라가 성공을 했거든.
음,
옛날 우리나라가 받았단 말이야. 그렇게 힘들 때. 베풀 줄도 알아야지. 그 사람들 마음이 와, 정말 좁쌀 같구나. 저걸 보고 흐뭇해할 생각은 안 하고 저 돈을 왜 저기다 써 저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되게 속상했던 기억이 나. 그래서 이 강의를 할 때마다, 이 과를 강의할 때마다 그 생각이 계속 나요.
음,
계속 했으면 내가 나래도 좀 후원을 했을 텐데. 어쨌든 그런 사연이 있는 과입니다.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자, 한번 가봅시다. 자, 뭐라고 얘기하는지. 때때로 우리는 이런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Upset하면요, 당황한 거야. 뭔가 화가 난, 당황한 이런 뜻이야. 그래서 upset하면 당황하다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건 이제 화가 난, 당황한 이런 건데, 이런 단어가 있지. 좀 어려운 단어가 당황하다. Embarrassed라는 단어가 있어. 이게 당황한이야. 대표적인 당황하다. 벌써 단어가 당황하게 생겼지? R이 두 개, S가 두 개.
아,
당황스럽죠? Embarrassed, 당황한. 그 다음에 perplexed, 이것도 당황한이야. 뭔가 당황한, 곤란한. 또는 당황한인데 당황하다는 거는 혼란을 느낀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지? 혼동스러운 혼란을 느끼는 confused 이런 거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어쨌든 때때로 여러분은 이런 걸 느낄 수도 있습니다. feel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서 feel은 뭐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이형식 동사죠. 맨날 나오는 겁니다. 그죠? Look, star, feel 감각동사. 육사에 갔더니 스타 별을 달 느낌이 나더라. Look, sound, smell, taste, feel 맨날 하는 얘기.
됐죠? 네, look 다음에 형용사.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요. 필기에 만족하면 안 됩니다. 그 과정을 확실하게 하세요. 여러분이 당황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일어났을 때, wake up 하면은, 알겠죠? 눈을 떴을 때, 그죠? 갑자기 뭐로부터? 악몽으로부터 잠에서 깼을 때, 그죠? Wake up. Awoke 같은 단어, awake란 단어도 잠에서 깨다, 일어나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됐을 때, 그죠? 그러나 당신은 항상 let out a sigh of relief, 이런 것을 내쉬곤 합니다. 뭘 내쉬냐면, 그러나 당신은 내쉴 수 있습니다. 자, let out 하면 내쉬다, 숨을 갖다가 내쉬는 겁니다. 이런 한숨을 내뱉다. 그죠? 자, 어떤 한숨을 내뱉냐면, 이건 안도의, 이건 안도고 한숨입니다. 안도의 한숨 후 하고 내쉽니다. 안도의 한숨을. 악몽을 꿨는데, 와, 그래서 이제 일어났는데 자기 집인 거야. 그죠? 또는 이제 거실 이제 이렇게 문틈이 열렸는데 아빠가 소파에 앉아 있는 거야. 늦은 밤에 오셔가지고 자기는 자주 일찍 잠이 들었는데 그럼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거죠. 물 먹으러 나가고. 이런 안도의 한숨, 이런 것을 내쉬게 됩니다. 그 다음 별표 문장입니다. 왜 별표 문장인지 봅시다. 그 다음 게 no matter how 구문이 나왔어요. No matter how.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라는 양보 구문을 나타내요. 이거는요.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그렇게 양보를 나타내는 거예요. 아무리 뭐라 할지라도, 그 꿈이 두렵다 할지라도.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no matter how를 바꿔 쓸 수 있는 거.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no matter how, 이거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어요? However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No matter가 들어가면 양보할 때 ever 이렇게 붙여서 no matter what 하면 whatever. 그죠? 그래서 아무리 두렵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곳이 어디냐면 요거예요, 요거. No matter how, however 다음에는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However 다음에는 형용사도 나올 수 있고 부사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어 동사, 가끔 주어 동사가 생략도 돼. 그럼 여기가 scary냐 scarili냐? 여기가 scary도 나올 수 있고 뭐도 나올 수 있어요? Scarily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는 거야. 형용사 부사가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두렵게인지 두려운인지. 얘는 형용사니까 두려운, 얘는 두렵게죠. 그러면 그 꿈이 아무리 두렵다 할지라도 뭐 이렇게 내야 되거든? 그러면 뭐 가지고 결정하냐면 여기를 아무리 봐도 얘도 나올 수 있고 얘도 나올 수 있으니까 결정이 안 돼요. 어디 보고 결정한다고 그랬어요? 이 뒤에 있는 동사 보고 결정한다고 그랬죠. 얘가 결정하는 거예요. 알겠죠? 얘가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동사 있지? 아까 저 feel처럼.
네.
그치? be동사 유형, become 동사 유형, 그 다음에 감각동사 유형. 그러니까 맨날 그걸 안 하면 결국은 방법이 없는 거야. 그 여기 23개의 동사를 안 하면. be동사니까 당연히 어디 있던 거야? be동사 다음에 여기 scary가 여기 있었던 거지.
음,
여기 앞으로 끌려 나간 거야. how와 함께 이렇게 however와 함께 양보구문에서.
네.
그러니까 동사를 봐야 되는 거야. 이걸 보어로 취하는 동사인지 아닌지. 따라서 여기는 동사가 이형식 동사, 즉 얘를 보어로 취하는 이형식 동사인 경우에는 뭐가 돼? 저게 형용사가 돼야 되는 거야. 나머지는 부사가 돼야 되는 경우죠. 물론 조금 어렵게 나오면 이제 목적 보어까지 생각해서 오형식에서 우리 내신할 때 강의 저번에 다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형식일 때 be동사 유형이 있고, 그죠? 그다음 become 동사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감각 동사 유형이 있고, 이거 암기하라고 그랬죠, 그죠?
네.
또 나오지? 2학기 때 또 나오고, 3학년 때 또 나오고, 2학년 때 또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하는 게 바본 거야. 그래놓고 계속 모르겠대. 그거 안 하면 방법이 없지 뭐. 그 다음에 오형식에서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이렇게 길게 나와.
음,
그 다음에 목적 보어에 뭐가 나오는 애? 형용사가 나오네. 하도 문형이 이런 게 많이 나와서 영작도 많이 나오고. 내가 4대 천왕이라고 그랬어. 이거 기억 안 나면 큰일 난다고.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fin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leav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킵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맨날 나오는 거야. 이런 동사 만약에 얘네가 make라면 make 다음에 뭐가 있는 거야? 여기 목적어가 있는 거야.
음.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아무리, 그지? 아무리 멋지게 그 집을 멋지게 만든다 할지라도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럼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however 하고 빈칸하고 S 플러스 O, S 플러스 V가 나왔는데 그 뒤에가 오형식이면은
그때는 당연히 형용사 나와줘야지.
음,
두 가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도 형용사, 여기에 형용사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 있는 게 앞으로 나간 거야.
음,
여기는 이형식 구문이긴 하지만. 이해되겠어요? 아무리 그 장소가 재미있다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영작 한번 해봅시다. 요걸 이용해서. 그럼 아무리 그 장소가, 물론 이거 다음에 또 이건 4대 천왕이고 make, find, leave, consider도 있고 여기에 그 다음에 드라이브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안 외우면 그냥 또 나온다니까. 한 몇 페이지 남기면 또 나와 이 얘기가. 이거 안 외워. 근데 안 외워 애들은. 답답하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떡해 이거를. Consider, drive, render.
그 다음에 create A를 B하게 만들다. 자, 이랬을 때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거거든. 자, 예를 들어서 영작해 보면 이렇게 영작할 수 있겠지. 뭐 이런 거 있어. 참고로 해본다면 예를 든다면 아무리 그 장소가 멋지다고, 그죠? 멋지다고 내가 뭘로 할까? 멋지다고 알게 된다 할지라도 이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 however로 해봅시다. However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야. 멋진 또는 흥미로운.
음,
그러면 뭐가 들어가야 되냐 이거야. Interestingly냐? Interesting이냐? 뭐가? 내가 발견하는 거야. 아이씨, 칸이 모자라네. 여기 I found 발견한 거야.
아, 음,
어디가? The place 이렇게. 그럼 여기서 내가 그 장소가 멋지다라고 그죠 생각한다 할지라도 여기 흥미롭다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 장소가 흥미로운 건 interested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니까 interesting이 되겠지.
음, 음, 음,
Interestingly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equal이잖아.
음,
이렇게. 여기 그냥 주어랑 be동사가 딱 나와 있는 거고. 이해되겠어요?
네,
적어도 당신은 자, wake, woke, woken up이죠.
음,
당신은 잠에서 깬 것입니다. 그죠? 안전하고 어떻게? 안전하고 건강하게. 즉 이거는 safe and sound는 무사히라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무사한 상태로 잠에서 깬 겁니다. Safe and sound. 잠에서 깬 겁니다. 아무리 그 꿈이 무섭다 할지라도 여러분 자신의 집에서 무사히 잠에서 깬 것입니다. 그죠? 여기까지. 적어도죠? At least 적어도. 당신은 이렇게 잠에서 깬 것입니다. 당신은 go back 돌아가서 잠을 더 잘 수 있죠. Go back to sleep 하면 잠을 다시 자다요. 돌아가서 잠을 자는 거니까 잠을 다시 잘 수도 있고. 왜냐하면 잠을 다시 자다가 막상 영작이 잘 안 되거든요.
음,
그죠? 뭐 어떻게 할 거야? I slept again. 다시 잠을 잤다. 이래도 되긴 되겠지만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음,
I went back to sleep. 이렇게 하면 좀 더 영어적인 표현이 되는 거예요. I went back. I 과거 쓴 거예요, 방금. I went. 나는 다시 잠을 잤어요. I went back to sleep. 이렇게 하나 정도 암기해둘만 하죠. 다시 잠을 자다. 다시 잠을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를 알고 있어? 요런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지?
네,
어떤 사실을 알고 있었냐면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이 your loved one이 사랑하는 사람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금 단지 어디에 있다? 저기 저 코너 주위에 있다는 사실을, 저기 구석에 있다는 사실. 어디 코너? 그들의 침대죠. Their own bed. 그들 침대에 저기 어디에 있다는 사실을. 여기서는 이게 뭡니까? 그래서 are가 이다가 아니라 어디 어디에 있다 이런 일형식 동사죠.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자신의 침대 어디 저기 구석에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또는 다른 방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당신은 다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음,
당신의 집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Your home is a special place. 당신의 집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어떤 특별한 장소냐? 이런 특별한 장소입니다. 당신을 보호해주는, 당신과 당신 가족을 어떤 것으로부터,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그런 특별한 장소입니다. that에 밑줄 쳐 있으면 앞에 선행사가 있는지 보라고 그랬습니다.
음, 네.
딱 보니까 선행사가 있죠? 관계대명사야. 동격일 수도 있죠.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고 선행사가 있을 때는 동격인지 둘 중에 하나 따지는 거죠.
네.
접속사 that이 아니라. 딱 봤더니 어떻게 돼 있습니까? 뒤에가 불완전한 게 보이지.
음, 네.
바로 동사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동격이 될 수가 없는 거지. 알겠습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같은 거죠. 특별한 장소. 관계대명사고 당연히 which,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 쓸 수 있죠. 어떻게? 그것은 당신을 보호해주는, 당신과 당신 가족을 모든 것으로 보호해주는 당신 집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됐죠?
네.
여기서 조심할 건 요 however 구문, 요 별표친 구문, 요게 문법적으로 요것만 하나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죠? 다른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계속 이어가 봅시다. 그 다음에 가보면 됐지? 이거 지워도 되겠지?
네.
불행히도 이게 전 세계 사람이 다 이러면 좋겠는데 This is not a reality. 이것은 현실, reality군요. 이것은 현실이 아닙니다. 불행히도 이것은 현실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여기도 그러면 뭐가 나왔어요? 여기도 왜 별표를 했냐? 첫 번째, 여기 또 that이 나오네.
음,
관계대명사 that인지 앞에 선행사가 있으니까 동격의 that인지 보면 되죠.
네.
근데 여기는 생각해봐야겠네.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는. 그러면은 이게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음,
무엇을 공유하다 목적어가 필요하겠죠.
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서 얘가 이렇게 앞으로 나간 거란 말이에요. 바뀌어서 두 문장을 연결해 주려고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거죠.
음,
얘는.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목관대로 어떻게 되고 있어요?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생략도 가능한 겁니다.
네.
이렇게.
음,
그죠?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생략도 가능합니다. 모든 사람이 공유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하는 그러한 현실은 아닙니다. 자, 어떻게 된다? 세계에 around the world, 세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many people don't wake up, 일어나지, 잠에서 깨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안전하고 편안한 침대에서 잠에서 깨지를 않습니다.
음, 음,
됐죠? 안전하고, 아, 이게는 soft군요. safe가 아니라 부드럽고 안락한 침대에서 잠에서 깨는 게 아니라는 거야. 난 침대가 불편해, 솔직히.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구들장 방바닥에서 자는 그게 선생님 개인주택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침대 자체가 별로 나는 공중에 둥 뜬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와이프랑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툼한 그 온돌 침대 있잖아.
아, 아,
그 푹신한 거 말고 그걸 뒀는데도 잘 못 자겠어.
음, 음, 음,
방 딱 이 바닥에 잤을 때 확실히 확 자. 이게 난 두꺼워야 돼 이렇게 있어야 돼. 침대는 특히 또 푹신한 침대는 아예 못 잤어. 호텔 같은 데 가면 몸이 배겨 막 아파서. 그래서 선생님 허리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부드러운 침대에서 하면 허리 되게 안 좋아요. 사람은 몸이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요즘엔 다 그래서 침대 생활을 하니까 soft and comfortable bed에서 깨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그들의 눈을, 그죠? 그들의 눈을 잘 보세요. 그들의 눈을 뜹니다. 그래서 dirt 하면요. 흙 바닥. 이게 흙이야. dirt가 먼지나 흙. 흙 바닥을 보고 그 다음에 비가 새는 지붕을 보게 됩니다. 이건 비가 이건 새는이야. 물 같은 게 새는.
음.
물이나 비 같은 게 새는 그런 지붕을 보게 됩니다. 그때
이거는 그 leaked 뒤에 ed가 붙으면 안 돼요?
어디가?
그 leaking roof에서.
아, leaking roof에서 Leaked roof 하면은요.
네.
Leaked roof, leaking roof, leaked roof. 걔네들이 leaked에도 leaking roof는 뭐냐면 지붕을 중심으로 물이 새고 있는 거야.
네.
근데 왜 물이 새는지 몰라.
네.
Leaked roof는 아마 잘 안 쓰는데 잘 안 쓰는데 왜냐면 이 물이 새다 자체가 자동사야.
네. 아,
그러니까 그러면 물이 새다 하면 어떻게 돼? Water leaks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냥 수동이 아니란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수동으로 잘 안 써, 얘는 자동사니까.
음,
뭐뭇을 새게 만들다가 아니란 말이야.
어,
물이 새는 그러니까 자동사니까 수동이 잘 없어, 저 표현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네. 그래서 물이 새는 지붕은 얘네들이 그냥 leaking roof라고 많이 해요.
음,
네. 그게 좀 까다롭죠? 네. 자꾸 감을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영어에서 제일 어려운 거예요. 능동수동이라는 거. 어, 이거 뭐지? 이럴 때가 있어요. 선생님도 좀 애매할 때가. I didn't realize for a long time. 나는 오랫동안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나는 오랫동안 이렇게 묶어주면 그러면 realize that으로 연결되는 거죠. 그죠?
음.
선행사가 없는 거야. 이건 선행사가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아, 아, 네, 네, 네.
요거는 부사니까 이거 맨 뒤로 가도 되는 거란 말이야. 선행사가 없으니까 realize에서 바로 연결되는 거야.
음,
조심해야죠. 그러면 이거는 접속사 that인 거죠. 그죠?
네,
알겠습니까? that의 정체를 잘 알아야 됩니다.
네.
접속사 that. 이걸 스스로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이 가능성을 전부 다 지금 이 필기하고 알아듣는 정도가 아니라 스스로 찾을 수 있어야 돼. 잘 아주 그냥 그래야 아는 거야.
음,
어떤 문제를 냈을 때 난 이제 이걸 확실하게 알아. 이렇게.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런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 왜 별표인지 봅시다. 내가 당연시 여기던 무언가가, 역시 여기도 요렇게, 그죠? 이게 주어입니다. that절에서 무언가가 동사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could be 이런 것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
다른 누군가의 가장 큰 소망, 꿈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다른 누군가, someone else's biggest, 가장 커다란 꿈, 소망이라는 사실을 사실일 수 있다. 보어죠. be동사 다음에 명사니까 dream. 이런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기는 이 구조가 어떻게 되냐 이거지. 일단 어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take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A가 들어가요. 이렇게 A 하고 for grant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를 당연시하다, A를 당연하게 여기다 이렇게 돼요. A를 당연시 여기다. 그래서 요게 뭐냐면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A를 당연히 여기다, 당연시하다. 그건 당연한 거야 이렇게.
음,
그래서 그러면 여기 A가 없잖아. 딱 봐도 그죠? 여기 A가 없는 게 보이지?
네.
이거 어떻게 된 거겠어? 여기에 그렇지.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가능하잖아. 그지?
음,
얘랑 여기 take 다음에 얘랑 여기 목적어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지? 이 목적어가 생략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 있는 거잖아.
아, 아,
이거랑 같은 거잖아, 구조가. 아까 전에는 생략 안 해주고 여기는 생략해준 거에 불과하지.
음.
내가 당연